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무빈입니다. 오늘은 탈출맵 제작자는 언제 몰라. 제작 제목 스티브의 휴가. 스티브의 휴가. 어려운 구간은 없어요. 없으니까 스크립트 되도록 이면 쓰지 마세요. 아, 아, 해외로 여행 갈 것이다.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오 분인데 빨리 가자. 난 직장인 스티브. 오늘 오랜만에 휴가를 냈다. 이번 휴가는 제대로 보내기 위해 아싸! 오늘은 휴가 제대로 보내겠어. 어, 비행기 시간표가 한 시 출발이라 먼저 비행기표 값을 챙기세요. 있습니다. 종이 천원 순대 이렇게 챙겨주고 이렇게 여행 갈 것이다. 허닝까지 가주세요. 여기요. 택시기사 어디로 보실까요? 택시기사가 요금 천 원이십니다. 요금 가서 드세요. 택시 승거장. 요금 낼게요. 천 원. 됐습니다. 한 개 가져갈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, 나 봐봐. 나꿀. 네, 됐습니다. 돈이 아까 펑 해요. 아, 이거 뭐야? 어, 이게 뭐야? 시기가 타이어, 타이어에서 뻥 알았어. 죄송합니다. 왜 그런 돌려드릴 테니 이걸로 뽀송하게 성공 아니옵니다. 아이씨, 네. 내가 감사하네.
저 버스 정류장입니다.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 왜 거기 기다리나요? 잠시 후, 어른들 생겼죠. 버스가 지불하는 거. 그러면 얼마 내야 되는 거지? 어린이니까 칠백 원. 어른 아니겠지? 어른이 아니지. 천이백 원. 이렇게 비싸. 이렇게 비싼 거야. 천이백 원. 더 비싸요. 가. 휴. 잘 보시죠. 저는 됐습니다, 지금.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시내버스를 이용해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이번에는 종료입니다. 들어, 빨리! 빨리 가야 돼. 좀 깜짝할 사이에! 아휴, 거의 도착했네. 빨리, 빨리! 아니, 사람이 더럽게 많잖아. 끄아, 슈퍼파워 발동!